의사가 아침에 절대 하지 말라는 행동 3가지. 아침마다 무심코 하는 습관이 심장과 위장, 그리고 뇌 건강까지 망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첫째, 벌떡 일어나기. 알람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면 혈압이 확 치솟습니다. 어지럼증은 물론 심하면 뇌졸중까지 위험해져요. 눈 뜨고 1에서 2분 천천히 움직여야 안전합니다. 둘째, 공복 커피. 공복에 마시는 커피, 위산 폭발을 부릅니다. 속쓰림, 위염, 역류성 식도염까지. 최소한 아침 식사 후 30분은 지나야 커피 오케이. 셋째, 아침 담배. 밤새 니코틴 빠졌다가 아침 첫 담배 한 대. 혈압과 심장이 폭발하듯 뛰면서 심근경색 위험이 급상승합니다. 첫째, 천천히 일어나고, 둘째, 식후에 커피 마시고, 셋째, 아침 흡연은 금지. 작은 습관 교정이 하루 건강을 완전히 바꿔줍니다. 오늘 아침부터 바꿔보세요. 화이팅!